맛있고 고소한 볶음 참깨를 만들 때 얼마나 볶아야 할까요? 대부분 건강하게 볶아달라, 맛있게 해달라, 고소하게 해달라, 알아서 맛있게 해달라는 이야기를 대부분 이야기합니다. 간혹 식당이나 업소에서 볶음 참깨를 먹다 보면 쓴맛이 나는 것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물론 많이 볶아주면 쓴맛은 나지만 고소한 맛도 더 강해지기는 하죠. 하지만 저는 그렇게 강하게 볶는 것에 반대입니다. 이유는 당연히 건강에 좋지 않으니까요. 다 아시는 이야기지만 탄 것은 몸에 좋지 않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볶아야 고소한 맛도 좋고 건강에 좋게 볶는 것인지 보겠습니다. 참깨는 우선 품질 좋은 것으로 준비합니다. 그리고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집에서는 조리를 사용해서 씻어주면 됩니다. 이유는 볶음깨는 요리에 뿌려주는 고명이나 양념으로 대부분 쓰이기 때문에 모래나 흙, 먼지가 들어가 있으면 사각사각 씹히는 맛이 나므로 당연히 먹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깨끗하게 잘 씻어주는 것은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건강을 위해서 참기름을 저온 압착 생참기름으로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은 볶는다는 느낌보다는 말린다는 느낌으로 해줍니다. 볶음 참깨는 손으로 비벼보면 노란 황금색이 날 때가 가장 잘 볶아지고 맛있고 고소할 때입니다. 참기름도 이 정도에서 짜면 매우 은근하고 은은한 맛이나 풍미가 있어 매우 좋은 맛이 납니다. 볶는 사람의 관심과 정성이 들어가야 더 좋은 맛이 난다고 생각을 해요. 건강하고 맛있는